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지전자의 인기 아이템 RS-G520C가 아니라 RS-G520C와 연동하여 사용이 가능한 케이던스 센서 페어링 영상을 준비했어요. 자린이 딱지를 떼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라이딩을 하고 싶은 분들은 속도를 체크하는 것 외에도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기록을 통해 주행 능력을 향상시키고 싶을 텐데요.
자, 이 시대 최고의 댄스곡은 뭐다? 뭐다? 뭐다?
그럼 지금부터 페어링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속도계와 센서를 준비해주세요. 먼저 센서에 배터리를 삽입해주세요. RS-CS52는 CR2025 배터리를 사용합니다. 뚜껑의 플러스 부분과 배터리의 플러스 부분이 맞닿게 끼워주세요. 배터리 설치 시 초록불 3번, 빨간불이 1번 깜빡입니다. 배터리 삽입 후 속도계에서 센서를 탐색해보겠습니다. 오른쪽 버튼 2초 이상, 오른쪽 버튼 짧게 2번 눌러주세요. 그리고 E3 화면에서 왼쪽 버튼을 짧게 한번 누르면 속도계가 센서 탐색을 시작합니다. RS-G520C는 블루투스 ANT 플러스 기능이 있는 타사 센서와도 연동이 가능하니 이용에 참고하세요. 센서가 정상적으로 연결되면 케이던스 존 아래 숫자 0이 표시됩니다. 다시 오른쪽 버튼을 2초 이상 눌러 설정 화면을 종료해주세요. 홈 화면에도 케이던스 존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케이던스 센서 페어링이 완료되었습니다.